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8월 11일 목요일, 오늘은 22년 하반기 대박주 2탄을 여러분들과 함께할 시간입니다. 하반기 대박주 1탄 보셨나요? 벌써부터 엄청나게 바닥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2탄 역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요. 이걸 모르면 하반기 수익 내기 어렵습니다. 이번에는 이슈가 훨씬 더 크니까요. 잘 보고 여러분들 구독과 그 다음에 당연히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에 한 걸음 더 다가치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TV입니다. 자, 증시가 벌써부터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CPI 상승세가 꺾였기 때문인데요. CPI는 바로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를 말합니다. 전년보다 8.5% 상승했지만 전월 수치보다 줄어들었습니다. 금리 인상이 인플레이션 둔화 효과를 보이면서 연준이 앞으로 덜 공격적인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에 퍼졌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냐? 골디락스 신호라는 얘기가 나오습니다. 골디락스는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매우 좋은 상승세를 말합니다. 바로 그게 골디락스인데요. 고용시장의 지지를 받는 사이 인플레이션이 잠재적으로 내려가기 시작했고, 이는 경기의 연착륙처럼 보인다. 왜냐하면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이후에 엄청나게 돈이 많이 풀리면서 경기가 상승했었잖아요. 그래서 연착륙할 수 있다. 하지만 또 다른 얘기도 있습니다. 한 달 수치만으로는 확신할 수 없다고 스나이더 본부장이 지적을 했습니다. 주가 지수 같은 경우에는 갭으로 떴습니다. 갭으로 올리면서 약 오늘 고가로 봤을 때는 1.5%까지 올랐지만 지금 현재 1.35% 정도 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좋은 신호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상승 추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시가 지금 바닥을 딛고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길게 봤을 때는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9월, 8월부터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왔었는데 이 하락 추세가 아직까지는 좀 꺾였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현재로서는 여기를 돌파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어려워도 현재 이 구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4, 5% 정도의 상승세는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은 이 상황을 즐겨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올라왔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왔으니까 종목들 올라왔겠죠. 그런데 이것보다 더 올라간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결국에 좋았던 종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 자, 주식성공TV에서 보시면 3주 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7월 중순이었죠. 7월 18일, 17일 이때 삼성전자보다 좋은 8월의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린 종목이 뭐였는지 기억하십니까? 바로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자, 그때 알려드렸던 종목 첫 번째가 바로 퍼스텍, 큐렉소, 휘림 로봇, 로보, 유진 로봇인데 큐렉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렉소 보시면은요, 큐렉소, 자, 7월 말 정확하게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에서부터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닥에서 알려드린 거죠. 그리고 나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전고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전고점에서 여기를 돌파 나오냐 안 돌파 나오냐 훨씬 더 중요하다는 전고점에서 지금 맞고 떨어졌죠. 자, 다음 종목 볼까요? 다음 종목 더 놀랐습니다. 바로 퍼스텍인데요. 퍼스텍 역시도 정확하게 7월 중순이었으니까 여기 바닥권에서 알려드렸죠. 3주 전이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4,200원, 4,300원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무려 4,400원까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부터 고가까지 했을 때는 약 25% 이상 올랐고요. 하지만 지금 상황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자, 바닥권에서부터 약 20% 이상 올라온 겁니다. 이 정도면 아까 보신 지수 차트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종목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로봇은 일론 머스크, 삼성전자 모두가 다 이슈가 있다 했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이슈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다음 달 말, 그러니까 8월 8일에 나온 기사이기 때문에 9월 말이죠. 옵티머스 로봇을 보면 놀랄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인간처럼 생긴 로봇, 바로 옵티머스 로봇입니다. 로봇이 손 하트 만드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게 로봇이 만든 거예요. 손 하트를. 보이시죠? 9월 30일입니다. 반복적인 잡일 및 반려 기능을 설명한다. 내달 30일, 다음 달 9월 30일에 AI Day, 테슬라 AI Day를 앞두고 소개를 잠시 했습니다. 자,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새 티저 사진을 공개한 게 바로 이 로봇이 이렇게 하트 모양을 그린 겁니다. AI Day 2부에서 사람들이 매우 놀랄 것 같다. 제가 봤을 때는 이 기대감이면 그 전에 충분히 올라가고요. 만약에 우리를 더 놀라게 한다, 진짜 사람같이 움직인다, 그러면 한 번 더 급등이 나오겠지만 그 정도가 아니다 그러면 빠지겠죠. 그래서 그 기대감만큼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즐겨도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많고 멋진 기능들이 소개된다고 했고요. 자, 옵티머스 키가 약 172cm, 저랑 약간 비슷하거나 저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요. 무게는 57kg. 야, 완전 사람입니다. 그래서 로봇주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이 종목들은 하반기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9월 30일 AI Day 전까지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충분히 즐겨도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릴 거냐? 바로 2탄입니다. 2탄. 22년 하반기 대박주 2탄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아, 이 종목 역시도 한번 좋다고 본다면 관심 있게 보시고 성공 투자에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하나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면요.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한국 이대로면 10일도 못 버틴다. 그러니까 올 겨울이 푸틴의 공포가 난다. 푸틴이 뭘 막았습니까? 바로 LNG, 천연가스를 막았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가 난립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도 난립니다. 국내 천연가스 도입을 책임지는 한국가스공사 액화천연가스 LNG 비축량이 바닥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10일도 못 버틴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요, LNG 가격이 뛰는데 1000만 톤으로 부족하다는 거죠. 웃돈을 줘도 물량 확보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가스공사가 수요 예측에 실패했기 때문에 올 겨울에 블랙아웃이 닥칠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고도 부족하고요. 우리가 가져온 돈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왜냐? 전 세계가 난리기 때문이죠. 우리만 부족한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지만 다른 얘기도 있습니다. 자, 산업부에서는요, 천연가스 재고가 급감한다는 언론 보도에 대해서 수급은 차질이 없다는 얘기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 충분히 같이 고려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본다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유럽발 천연가스 대란도 역시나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주가 급등한 이유가 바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천연가스 대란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스공사 LNG 비축량 부족 탓도 있지만 유럽발 천연가스 수급 차질 영향도 있다는 것 여러분들 같이 고려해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가 가장 중요하겠습니까? 바로 미국과 유럽에서 천연가스가 부족해버리면 가격이 급등한다는 거예요. 전 세계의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하는 겁니다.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진행하면서 러시아가 유럽에 대한 가스 공급을 줄였다는 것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아닌 북미 등으로부터 LNG를 사들이려고 하면서 경쟁이 치열해졌다는 거, 이게 중요하겠죠. 유럽은 독일에서 10월 천연가스 부과금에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4인 가족 연간 133만 원을 더 부담하게 되는 겁니다. 한 달에 약 10만 원 이상이 부담되는 거겠죠. 우리 보고 천연가스 가격을 난방비인데 한 달에 10만 원 이상 내라고 하면, 아니 한 달에 10만 원 더 내라고? 러시아가 일으킨 위기가 원인으로 시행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가계와 경제에 대한 에너지 공급을 보장하려면 절대로 필요하다면서 이해까지 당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말로 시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에 현실이 된 푸틴의 대재앙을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겨울 대란 온다로 공포심이 더욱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요, 유럽연합 회원국은 아니지만 유럽 최대의 전력 수출국입니다. 그래서 자국의 전기 가격이 너무 높다는 여론 압박 때문에 노르웨이 정부가 사실상 수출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세계 1위 LNG 수출국인 호주도 수출을 줄입니다. 모두가 다 수출을 줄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수 물량이 부족하면 가스 수출을 중단할 수 있도록 하는 근거법이 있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수출국들 역시 LNG 수출을 줄이고 있고요. 수입국들은 더욱더 가져가고 싶어서 난리가 났습니다. 각국이 LNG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이시죠? LNG 가격이 이렇게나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증시는 바닥에서부터 올라가고 있는 중이지만 LNG 가격은요, 자, 끊임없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2월, 3월 상반기만 하더라도 LNG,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은요, 대부분 다 증시가 하락할 때 올라갔습니다. 헤지 종목이라고 합니다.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증시가 반등하면서도 LNG가 올라가기 때문에 앞으로 증시에 상관없이 헤지라든지 아니면 LNG선 가격과 관련돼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이 바로 에너지 관련주입니다. 그러면 대장주는 무엇이냐? 종목이 중요하죠. 종목이 중요한데 보통 종목들은 뉴스에서 대장주가 누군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가장 급등 났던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대성에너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성에너지입니다. 자, 대성에너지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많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전고점을 한번 볼까요? 전고점이 무려 지금부터도 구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현재 가격이 14,600원 정도가 되는데 그 전에 전고점, 자, 몸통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몸통으로 봤을 때 약 2만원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가격으로 본다면 앞으로 약 30% 이상의 이 공간이 남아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성에너지는 이미 뉴스가 나오는 날 24% 가까이 급등했고요. 지금도 현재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나는 여기서 무조건 전고점까지 못 가겠다, 그런 욕심은 버리세요. 전고점에 반만 먹어도 충분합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가도 여러분들에게는 충분히 좋은 수익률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잡으셨다면 좀씩 팔아 가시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높았기 때문에 여기서 사는 건 나는 위험해 보인다. 그런다면은 5일선을 기준으로 5일선 밑둥으로 한 번씩 내려올 때마다 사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주봉을 보신다면 주봉 이번 주만 하더라도 무려 33%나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전고점이 높고요. 전고점의 반 가격만 하더라도 앞으로 상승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대성에너지, 그리고 하반기 대박주를 보신다면 전고점까지 보시든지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간 거 보시든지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공간들이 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대성에너지를 본다면 당연히 볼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대성산업도 역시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대성산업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성산업 차트 보도록 할게요. 대성산업 같은 경우에는 주봉 말고 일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에너지 올라갔을 때 대성산업은 음봉으로 내리 꽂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전 저점 근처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대성에너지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종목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고점도 높습니다. 무려 7,100원 근처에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본다면 훨씬 더 높이 올라갑니다. 40% 이상 가까이 됩니다. 전고점. 하지만 여기서 반만 보더라고 하더라도 약 20% 가까운 상승세가 남아있기 때문에 대성산업 역시도 여러분들이 같이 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대성에너지를 봐야 되면 기본적으로 top2 종목이 뭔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어디 가서 산다고 할 수 있어요. top2가 뭡니까? 기억나십니까? 바로 GSE입니다. 자, GSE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GSE 같은 경우에는 대성에너지보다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번 대장주는 GSE보단 대성에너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전 저점으로 본다면은 증시가 반등할 때 같이 올라갔고요. 전 고점으로 본다면은 약 8,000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현재 가격부터 본다고 하더라도 얘는 올라간 게 많이 없기 때문에 훨씬 더 대성에너지보다는 전 고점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 40% 이상이기 때문에 높은 수익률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 고점 가기 전에 저항선이었던 근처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여기 저항선이었죠. 왜냐하면 여기 저항선 보는 이유가 여기서 맞고 떨어졌죠. 여기서 맞고 떨어졌죠. 그리고 여기 떨어질 때 떨어지지 않으려고 했던 지지 라인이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본다고 하더라도 15%, 16%가 되는데, 만약이라도 지금 상황에서 LNG 가격이 왜 안 올라가느냐, 그 중에 하나가 지금 겨울이 아니잖아요. 근데 겨울에 사람들이 막 써요. 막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이 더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겨울이니까. 2월 달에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3월부터는 많이 안 쓰잖아요. 한데 지금부터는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겨울이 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볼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그래서 GSE고요. GSE 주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자, 저점이 GSE는 정확하게 매우 착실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착한 종목 오랜만입니다. 저점을 약 4,500원에서 받쳐주고요. 전고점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이상으로 본다고 7,500원까지이기 때문에 자, 주봉으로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일봉으로 보셔도 되고요. 주봉으로 대응하신다면 좀 길게 보실 분들이라면 주봉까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뭔지 여러분들 탁 감이 오십니까? 바로 S에너지 화학입니다. 자, S에너지 화학 같은 경우에도 대성에너지 GSG 올라간 다음에 따라가는 종목이에요. 나 놓쳤어. 나 대성에너지와 GSE 못 잡아서 산다면 SH에너지 화학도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대장주를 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을 볼 때 보통 짝짓기 매매라고 많이 하는데 SH에너지 화학은 그래서 대장주가 충분히 가는 걸 본 다음에 접근하셔야지, 아, 나는 안전하니까 무조건 SH에너지 화학 잡아야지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SH에너지 화학 역시도 바닥에서부터 자, 지금 증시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전고점까지 많이 있죠. 요거는 버리세요. 자, 요거까지 먹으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혹시나 잘못 물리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여기까지 올라가면 여기 물린 사람도 있겠죠. 그럼 엄청나게 팔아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올라갈 때는 이 부분은 사실 포기하시고요. 전고점 이 정도까지 보셔도 충분하다. 무려 30% 이상의 수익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주봉 잠깐 살펴볼까요? 주봉 역시도 전고점까지 많이 남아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매우 착하게 한 가지 말해드리자면 이런 걸 바로 둥근 원형 바닥 패턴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올라간다면 이렇게까지 전고점이 두 단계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매도 가격은 충분히 전고점을 기준으로 하시고, 나는 좀 잘한다 주식 하신 분들은 전고점 이상까지 보시면 되겠지만 주식 초보들은 전고점 가기 전까지만 보셔도 충분하다. 나는 정말 너무너무 초보다 한다면 전고점의 반가까지만 보시고 매도하셔도 충분하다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매수 가격은 상승하고 있는 종목은 5일선 밑으로 떨어졌을 때가 더욱더 좋다. 자, 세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SH에너지화학까지 본다면 다음은 중앙에너비스가 되겠죠. 자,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SH에너지화학보다는 더 올라갔죠. 차트는 비슷하지만 왜냐? 얘 종목은 제가 이 순서대로 알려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얘가 대장주고요. 그 다음 GSE고요. 그 다음 SH에너지화학이고요. 중앙에너비스. 차트가 말해주고 있잖아요. 어디가 대장인지. 그렇죠? 중앙에너비스는 아직까지 바닥에서 많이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전고점이 매우 착실하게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약 한 38,000원에서 4만원 사이를 전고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매수 가격은 지금도 얘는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닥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손절 가격은 이렇게 바닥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전고점 반만 가더라도 3만원까지이기 때문에 40% 이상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3장주, 4장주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도 좋긴 합니다. 그리고 대장주만큼 올라간다면 얘가 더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대장주가 많이 올라가지 못하면 얘도 올라갈 수 없다는 부분 꼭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은 거의 뭐 바닥에 있겠죠. 보나마나 주봉 바닥에 있을 겁니다. 그렇죠. 주봉 바닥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봉이 올라가지 못했는데 주봉이 올라가겠습니까? 그래서 중앙에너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충분히 좋은 가격이 될 수 있겠다. 마지막 종목은 무조건 아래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이 종목이 한국가스공사가 여러분들 대형주다, 너무 큰 종목이다 그래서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차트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무려 바닥에서부터 현재 10% 이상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SH에너지화학이나 중앙에너지보다 한국가스공사 훨씬 더 많이 올랐다는 거죠. 한국가스공사가 물론 상한가를 가기에는 쉬운 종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관들, 외국인들도 많이 매매한 종목이기 때문에 상한가 가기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종목을 왜 봐야 되느냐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종목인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중요하다. 이 종목 중요하다. 별표 5개 정도 치셔야 돼요. 자, 차트를 한번 주봉으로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뭐 이 종목 올라간다면 전고점인 건 이제 아시겠죠? 이건 안 알려도 될 것 같고, 자, 가격이 여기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도 5일선 밑으로 떨어졌을 때나 11선 밑에 있을 때 이럴 때 뭐 매수하시면 되는데 진짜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바로 이 종목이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알려주기 때문이죠. 언제 팔아야 되느냐 보시면은요, 한국가스공사 언제 올라갑니까? 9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올라갑니다. 2021년에. 그렇죠? 자, 그리고 그 전에도 보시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한 번씩 올라가긴 하죠. 9월달, 10월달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는 사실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뺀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기준으로 봤을 때는 9월과 10월달이 상승세가 제일 높았습니다. 그 말은 결국 무슨 말이겠습니까? 겨울이 오기 전에 팔아야 한다는 거지. 겨울이 왔을 때 LNG 가격이 더 올라가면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겨울이 오기 전에 판다는 거죠. 그러면 겨울에 뭐 사야겠습니까? 여름 수혜주 사야죠. 뭐 파세코 이런 거 사는 거고, 지금 여름 한창 때 겨울 종목을 준비한다. 이렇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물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 초반 이런 부분들을 꼭 기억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앞으로도 도움이 된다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2022년 하반기 대박주 2탄으로 종목 5개 에너지 관련주, 특히 LNG 관련주 알려드렸고요. 앞으로도 주식성공TV에서 대박주, 좋은 종목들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성공 투자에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